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 LG 냉난방기 인버터 보드가 고장으로 인해서 CH05 에러 통신 에러로 인해서 익산 우림가전센터로 입고를 해주셨네요. 실내기 스탠드 실내기 모델은 LPNW0723V, 그 다음에 이제 실외기 바깥에 있는 실외기는 LPUW0723V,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익산 우림가전센터로 이렇게 인버터 보드 보내실 때는 이렇게 기판만 떼서 보내지 마시고 이렇게 검정 플라스틱 통째로 여기 방열판까지 같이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뭐냐면 이렇게 잘라버렸다라는 거. 이렇게 자르지 말고 이렇게 잘 나사를 풀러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자르면 주전원선이기 때문에 상당히 여기가 전류가 많이 흐르는 곳이거든요. 이렇게 자르면 안 됩니다. 다시 잇기도 어려워요. 이게 두툼해 가지고. 그래서 가급적이면 자르지 말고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수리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인버터 보드가 고장이 났고, 여기 보시면은 EBR75361106 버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2012년 6월 달에 나온 거고, 여기 보시면 EBR75361106 버전, 이 제품을 수리를 진행을 해서 완벽하게 잘 돌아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수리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이렇게 모듈체 떼서 이렇게 이게 나사가 잘 부러지니까 조심하시고요. 열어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열어봐 가지고 나사 부러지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전동으로 이렇게 막 하시는 분들인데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냥 툭 부러져 버려요. 일단 이거 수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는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리액터 있는 데고요. FCM도 있고 PFC도 있고 콘덴서 있습니다. 수리를 마치고 전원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전원을 넣으니까 딸깍 하면서 여기 불이 딱 들어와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깜빡깜빡 깜빡 하면서 부팅이 끝날 겁니다. 일단은 수리가 다 됐고요. 여러가지 포인트는 제가 다 측정을 했습니다. 일단은 조립을 해서 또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깜빡깜빡하니 그렇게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부팅이 끝나고 깜빡깜빡 하고 있습니다. 수리가 잘 됐고요. 보시면은 불이 깜빡깜빡 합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것들은 다 수리가 잘 됐습니다.